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7월 26일입니다. 아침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도 날씨가 약간의 습기를 머금은 약간 흐린 그런 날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편에 떠오르는 해는 이미 1시간 이상 해가 떠가지고 지금 아침 9시 반쯤 위에 떠 있습니다. 아주 근데 산책 안 올라가다가 나팔꽃이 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하늘이 너무 묘한 일출 하늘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담고 있는데요. 하루는 노을과 아침 일출은 매일 바람과 구름이 만드는 모습이 모양이 다양하기 때문에 매력적이죠. 단순하지 않아요. 그냥 변화무쌍 그 자체죠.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담고 있답니다. 하늘 너무 맑아요. 야, 여기가 아주 신의 한 수인데 표현이, 야, 여기 말입니다. 야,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끝자락에서 이렇게 잡고 다니면 이제 노을이 예쁘게 보이는 거죠. 끝자락에다 갖다 대고 되면. 아따, 오늘 날씨 최고로 덥다 그랬거든요. 25년도 중에서요. 그러니까 무더운 폭염 주의하시면서 여름에 절정을 지나가는 이 무더운 날씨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해수욕을 가셔도 되시고 물놀이장을 가셔도 예쁩니다. 감사합니다.